안녕하세요. 완전정복 부동산 플러스 진행의 장효윤입니다. 지난달 서울 아파트 값의 상승률이 6년 만에 최대폭을 기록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달 들어서는 분위기가 조금 달라졌죠. 대출 옥죄기 영향 때문일까요? 오르기는 하지만 그 폭은 확연히 줄어들었는데요. 지금의 혼조세를 두고 전문가들의 의견도 엇갈리고 있습니다. 집값 방향에 대한 판단이 필요한 시점, 잠시 후에 전문가와 함께 좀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부동산 고민 해결해드리는 시간도 마련이 돼 있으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시도록 하겠고요. 먼저 부동산 시장의 주요 이슈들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서울 강남권 아파트 청약 경쟁 갈수록 치열해집니다. 8월까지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이 221대 1을 기록했고요. 최근에 마감한 청담 르엘은 1순위 평균 경쟁률이 667대 2를 기록했는데요. 분양가 상한제 적용된 가격으로 공급이 되면서 강남 입성을 원하는 실수요자는 물론 시세 차익 목적의 투자자들까지 대거 참여하는 양상입니다. 일기 신도시 내 선도지구 공모 절차가 진행 중인 가운데 재건축 투자 수요가 늘고 있습니다. 일부 단지는 올해 초보다 1억 원에서 3억 원가량 뛴 가격의 거래가 이루어지고요. 분당과 평촌에서는 최고가 손바뀜이 연일 나타나고 있습니다. 8월 서울 아파트값이 전달 대비 1.27% 오르면서 2018년 9월 이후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성동구가 2% 오르며 가장 높은 상승을 보였는데요. 스트레스 DSR 2단계 시행 이후 집값이 보합세를 이어갈 것이라는 전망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서울 집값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 주실 정현훈 전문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8월까지 치솟던 아파트값 이제 조금 주춤하는 걸까요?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살펴보면 그동안 계속해서 상승을 주도했던 서울, 수도권의 상승폭이 좀 주춤해졌습니다. 집값 전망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좀 이제는 좀 잡힌 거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네, 이제는 좀 집값이 좀 잡히는 걸 좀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어찌 보면 또 투자를 하시거나 또 뭐 거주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또 올랐으면 하는 그런 바램들이 각각의 입장들이 있습니다. 요즘 아파트, 특히 수도권 아파트 시장이 혼조세가 있는데 뭐 오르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는데 어쨌든 좀 올랐단 말이에요. 이제 이런 과정에서 고점이 아니냐, 이제는 좀 떨어지지 않겠느냐, 좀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9월 3주 서울 아파트값 전주 대비 변동률이 0.23%에서 0.16으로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변동률 자체가 어찌 보면 좀 꽤 올랐다 보니까 오른 속에서 단기 급등의 피로감 속 이 대출 규제, DSR 그리고 추석 연휴 영향까지 해서 오른 부분에 좀 피로감이 좀 많이 표현이 되고 있는 현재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매물은 늘었는데 거래는 좀 줄어드는, 그래서 관망 심리가 지금 확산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사항으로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요즘 인지를 하셔야 될 포인트가, 자, 이 아파트 매매 전세 가격 변동률을 보면 5월, 6월, 7월, 8월까지 해서 쭉 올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즘에 어찌 보면 이 주거에 대한 불안감, 그리고 노후적인 부분에서의 좀 불안감, 그래서 어쨌든 미래적인 좀 불안감 속에서 많은 분들께서 선호를 하는 게 어찌 보면 우리나라에서 좀 부동산을 좀 우선적으로 좀 생각을 하시다 보니까 그 반영이 좀 많이 되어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도 너무 많이 오르는 걸 원치 않다 보니까 규제를 좀 계속 좀 많이 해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피로감이 있다 보니까 당분간은 쭉 오르긴 솔직히 어렵지 않나 이렇게 좀 보겠고요. 그래서 11월까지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좀 관망적인 포인트에서 좀 보시면서 앞으로 부동산이 좀 오르냐 떨어지냐 하는 부분에서 좀 약간 도박적인, 아 하면 오른다, 뭐 이렇게 하면 떨어진다 이런 생각보다는 금리 추이도 좀 보셔야 되고 11월까지는 좀 관망하는 추세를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일시적인 규제 속에서의 아니면 단기적인 급등 속에서의 숨고르기 지금 상황이라고 좀 보여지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서 우리 시청자님들이 현명한 선택하시는 부분에서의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정현훈 전문가와 함께 부동산 주요 이슈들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보다 자세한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크존을 친구 추가하시거나 혹은 어플리케이션에서 재테크존 다운로드 받아보시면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아울러 정현훈 전문가가 진행하는 부동산 무료 세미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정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부동산 시장에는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부동산 정보 알기 쉽게 이 시간 전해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 함께해 주실 한국투자증권의 김규정 부동산 전문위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미국이 4년 6개월 만에 빅컷과 함께 금리 인하 사이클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국내도 금리 인하에 대한 좀 기대감이 솔솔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면서 한 10월쯤에는 우리나라도 금리 인하를 하지 않을까라는 의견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부동산 시장에 어떠한 영향이 있을지 먼저 좀 확인을 해볼까요?
말씀하신 것처럼 금리 인하가 본격화된다면 부동산 투자 심리를 좀 더 자극할 가능성도 있어서 다들 한국은행이 언제쯤 기준금리 인하 단행에 들어갈 것인지 이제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10월 가능성이 지금 언급이 되고 있어서 뭐 베이비컷이나 빅 컷 가능성들 점치는 전문가들도 조금 엇갈린 양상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근데 다만 한은이 계속해서 종전에 기준금리 동결을 할 때도 가계부채에 대한 우려라던가 집값이 굉장히 좀 불안한 양상들에 대해서 경계를 하고 있는 양상이었기 때문에 아직은 10월 인하 결정 여부가 좀 불확실한 부분도 있어서 금리를 좀 지켜보자라는 분들도 여전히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그리고 무엇보다 기준금리 인하가 올해 단행될 것이라는 전망들이 연초부터 있었기 때문에 시장금리나 주택담보대출금리는 상반기에 이미 상당 부분 좀 낮아진 상태였고 그런 부분이 상반기에 거래 증가나 가격 급등에 영향을 미쳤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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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기준금리 인하가 한은이 단행을 한다라고 해도 즉각적으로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또 더 많이 하향 조정이 된다던가 이러지는 않을 거라서 영향력은 조금 제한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또 한 가지는 기준금리 인하에 좀 선제적으로 대비해서 어떻게 보면 금융당국이 가계부채 관리를 위해서 대출 규제를 지금 9월부터 본격적으로 강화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금리가 내려서 투자 심리가 자극을 받는 부분과 대출 규제 강화로 자금 마련이 어려워지는 이런 수요자들의 환경이 좀 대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네. 네. 그쵸. 네네.
그래서 이 두 가지 변화 환경 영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조금 살펴보셔야 이후의 흐름을 좀 정확히 예측하실 수 있을 건데요.
네. 네.
실제로 7월까지 서울 중심으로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좀 계속해서 크게 오르고 거래량이 급증하던 부분이 8월 들어서면서부터는 거래도 조금 주춤해지고 가격 오름세도 조금씩 완만해지고 있는 양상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변화를 조금 하반기까지 지켜보시면서 내 집 마련 전략을 짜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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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래도 연말까지는 대출 규제에 따라서 자금 마련이 어려워지고 구매력에 변화가 생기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거래가 조금 줄어들 것으로 예측이 돼서 지역별로 이런 대출 규제 환경에 영향을 좀 덜 받는 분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 혹은 투자 지역, 또 지역에 따라서 이런 수급의 영향을 좀 덜 받는 지역, 이런 곳들은 계속해서 좀 기준금리 인하를 예측하면서 투자 심리가 자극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예를 들어 가격이 최근에 약세를 계속 보이고 있는 지역시장, 지방시장이라던가 뭐 이런 곳들은 아무래도 대출 환경까지 악화되면서 좀 더 이 부진한 양상들을 보일 수 있어서 이런 모습들 조금 온도차가 있을 걸로 예측이 됩니다.
네. 그쵸. 네. 네네. 네. 말씀 주신 것처럼 8월 이후에 서울 아파트 거래가 좀 주춤하고요. 계속해서 오르던 상승세가 좀 멈췄습니다. 정부에서 정책 방향이 이제 규제로 돌아서면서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건데 말씀 주셨던 것처럼 물론 지역별 차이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로 봤을 때 올해 들어서 좀 급격하게 오르던 집값입니다. 특히나 서울 수도권을 중심으로 해서. 근데 이 집값 상승이 좀 숨고르기에 들어갈 걸로 예상을 하실까요?
일단 숨고르기 양상이 8월부터 조금 보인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7월까지 굉장히 크게 늘어나면서 다들 좀 과열된 양상이다라고 진단을 했었는데 8월 현재 거래량은 아직 신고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만 6천 건 아래로 좀 내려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가격이 많이 오른 부담을 느끼는 수요자들이 생기면서 거래 상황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조금 약화돼서 매물이 조금씩 쌓이는 수도권 외곽 지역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일단은 숨고르기에 좀 들어갔다고 보여지고요. 이런 것들이 이후에 이제 기준금리 인하 변화 환경이라던가 대출 규제 속도나 강도에 따라서 조정이 될 거라서 일시적인 숨고르기가 계속해서 이제 자리를 잡으면서 시장이 안정될 것인지 두 가지 변수들을 좀 지켜보셔야 될 걸로 보여지고요.
네.
실제로 9월 추석 연휴도 있고 대출 규제 영향도 있겠습니다만 주간 단위로 발표되는 서울 아파트가 변동률이 상승률이 조금씩 둔화되는 양상들 이어지고 있고 실제로 8월 중개사협회 통계에서는 실거래 가격 기준으로는 좀 정점을 찍고 하향 전환됐다라는 보고서도 나오는 등 좀 엇갈린 분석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일시적인 숨고르기 시작된 부분들이 정착이 될 건지 이런 부분들 조금 유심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말씀 주신 이제 두 가지 변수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는데 남은 이제 하반기 시장입니다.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되는 주택 시장의 또 다른 변수가 또 있을까요?
네, 방금 말씀 나눈 것처럼 기준금리 인하가 언제 실제 단행되고 또 속도를 내서 계속해서 시장금리가 내려갈 것인지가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칠 것이고요. 대출 규제 강화된 부분들의 정도에 따라서 아무래도 실수요층의 구매력이 악화되면서 거래가 좀 부진해지면 그것이 좀 반감되는 효과가 있을 거기 때문에 금리의 변화와 대출 규제 환경을 좀 눈여겨서 가장 보셔야 되고, 그다음에 최근에 매매 가격 상승률이 조금 둔화된다고는 하지만 또 전세 가격은 계속 강세를 보이는 아파트 지역들이 많습니다. 서울 중심으로. 그래서 전세 가격이 계속해서 강세를 보일 경우에는 또 시차를 두고 매매 시장의 변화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전세 물건이 좀 부족해서 강세를 보이는 아파트 지역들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네.
마지막으로는 이 전반적으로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청약 시장도 좀 지켜보셔야 되는데 앞서 보신 것처럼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들이 이제 높은 프리미엄 때문에 굉장히 인기를 끌면서 뭐 서울의 경우 8월까지 200대 1이 넘는 청약 경쟁률을 보이기도 했는데 연말까지 뭐 잠실이나 방배동 등지에서 분양가 상한제를 통해서 공급되는 서울에 좀 선호되는 아파트 사업장들이 몇몇 남아 있습니다.
네.
이런 곳들의 청약통장 가입자들이 몰리고 경쟁률이 높을 것으로 예측돼서 이런 부분들이 또 투자 심리를 자극할 수 있는 부분도 좀 작은 변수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 아파트값 상승세를 보면 사실 상승을 이끌었던 그 주축이 바로 40대였습니다. 이게 40대 주택 매입 비중이 계속해서 이렇게 늘어나면서 그와 함께 가계 부채 비율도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거든요. 그러면서 이게 좀 부채 부담을 안고 내 집 마련에 뛰어드는 수요층도 꽤 많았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좀 마지막으로 조언 한마디 해주시면 또 어떨까요?
뭐 워낙 잘 아시겠지만 무리한 대출을 통해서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위험한 전략이기 때문에 조심하실 필요는 있겠습니다만 지금 전반적으로 기준금리 인하 방향성을 두고 좀 부담 가능한 선에서 계획 가능한 선에서 대출을 활용한 내 집 마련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서서히 늘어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현재 금리 그리고 조정되는 금리 계획에 따라서 좀 부담할 수 있는 선에서 중장기 거주용 내 집 마련을 하시는 분들은 좀 검토를 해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다만 최근에 가격이 굉장히 급등한 서울의 아파트 선호 지역 등은 이제 기준금리 인하 단행 등을 놔두고 수요자들이 관망세를 보이기도 하면서 약간 가격이 조정되는 움직임을 보이는 곳도 있거든요. 이런 곳들은 조금 시장 상황, 앞서 말씀드린 변수들에 따라서 시장 여건이 좀 어떻게 바뀌는지 살펴보시면서 구입 시점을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서울 급등에 따라서 후행적으로 가격이 올랐던 수도권 지역이라던가 여전히 좀 약세를 보이는 지방 시장의 경우에는 온도차가 상당히 다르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지역에 따라서 기준금리가 인하되더라도 대출을 통한 내 집 마련 언제쯤 하는 것이 좋을지는 조금 답이 다를 것 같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지역의 수급 상황이나 최근의 가격 변동을 조금 염두에 두고 전략을 좀 달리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까지 미국발 금리 인하 그리고 부동산 시장의 영향까지 함께 짚어봤습니다. 도움 말씀 주신 김규정 한국투자증권의 부동산 전문위원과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